끔찍하게 부어버린 얼굴과 비틀어진 입술, 수술 후 고통을 호소하는 이들.
숨을 못 쉬니까 계속 발버둥 쳤던 기억밖에 없어요.
한 십 년 정도 늙은 것 같거든요. 너무 고통스러워요.
V라인 뒤에 숨겨진 위험한 진실에 대해서 취재했습니다. 수많은 연예인들을 통해서 알려지기 시작한 양악수술. 다른 성형수술에 비해 극적인 효과를 보기 때문에 최근에는 일반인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예뻐지긴 하죠. 부러워요.
주위에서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많고.
연예인들 한 거 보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많이 예뻐지더라고요.
유명 연예인들의 달라진 모습을 통해 양악수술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모습 뒤 어두운 이면에 대해 입을 연 사람도 있었는데요.
그, 이 양악수술은 네네. 죽을 수 있어요. 어, 그냥 예뻐지기 위해서 할 수술 아니다. 누군가가 내 코와 입을 막는 것 같은 고통. 저는 솔직히 저한테 다시 하라 그러면 전 죽었다 깨다.
양악수술은 위턱과 아래턱의 뼈를 잘라 깎은 뒤 정상적인 턱의 위치를 바로잡아 끼워 맞추는 수술입니다. 특히 턱뼈 주변에는 많은 신경과 혈관이 있어 큰 출혈의 위험성이 있는 어려운 수술이라고 하는데요.
성형외과하고 치과 영역에서 가장 큰 수술입니다. 아래턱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아래턱이 집어넣는데 한계가 있거든요. 보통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집어넣을 수 있다고 돼 있는데 그 십 밀리미터보다 더 나와 있는 거죠. 앞턱을 빼서 그 아래턱을 이렇게 정상적인 교합으로 만드는 그런 수술로 나온 수술이 원래 양악수술입니다.
미용 목적으로 사실은 했거든요.
네.
티비에서 너무 많은 이제 연예인들 분들이 나와서 많이 이렇게 그, 그걸 보고 너무 현혹이 돼서 치과에서 하게 됐고요, 양악을.
네. 네. 네.
저는 그 고통이 그렇게 큰지도 몰랐고.
네.
그런 거를 좀 디테일하게 다 얘기를 했으면 저는 아마 안 했을 거예요.
숨 쉴 데가 코밖에 없잖아요. 근데 코에다가도 이렇게 그 마스크라고 해야 되나? 뭘 씌워놓고 피주머니 양쪽에 밑에 다 피주머니 다 오줌통에 달아놓고, 그러니까 숨 쉴 데가 없는 거예요. 피가 계속 위아래 잘랐으니까 피가 계속 역류하잖아요. 근데 계속 발버둥 쳤던 기억밖에 없어요. 신경이 안 돌아오면 어떡하지?
부작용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알지 못한 채 아름다움에 대한 지나친 기대로 시작한 양악수술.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수술받은 지 일 년이 지나도 붓기가 가라앉지 않아 다시 전문 병원을 찾은 사례자.
이분은 양악수술을 하시고 일 년 육 개월 조금 안 되셔 한 일 년 사 개월 정도 있다가 이뻐지기는커녕 외모가 더 이상해졌다는 거죠. 붓기가 아닌 것 같다고 해서 이제 오셨죠. 조직 자체가 처져 있어서 그런 거고요.
작은 얼굴에 대한 환상만 심어준 양악수술. 그러나 수술 후 부작용을 호소하는 피해자들이 늘어가고 있는데요.
한두 달 붓기 있고 그런 거 절대 얘기 안 해요. 그 사람들.
어,
또 못 먹으니까 그 먹는 그 고통. 사람들이 그런 상상을 하잖아. 이것만 고치면 나는 정말 이 고통 참을 수 있어.
그렇죠.
근데 세상에 이 고통을 참았더니 돌아오는 거는 얼굴 비대칭과 <laughs> 정말 붙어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네, 네.
병원에서 삼 개월이라도 삼 개월 정도는 빠진다 했는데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이러고 계속 그 내모라니까 병원 측에서 얘기한 것처럼 간단한 수술은 절대 아니에요.